오늘 저는 주여 나를 부흥케 하소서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한번 제목만 같이 해봅시다. 주여 나를 부흥케 하소서. 부흥이라는 말 여러분들이 설명을 많이 들어서 알 겁니다. 다시 부자, 일흥자, 일어날 흥자. 그러니까 다시 일이 일어난다. 사전적 의미는 쇠했던 것이 다시 힘을 얻어 소생하다. 그러니까 이 부흥이라는 말은 참 좋지요. 회복되는 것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경제가 회복되거나 건강이 회복되고 내 신앙이 회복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흥이라는 말이 너무 좋아서 길 가다 보니까 부흥식당, 인터넷을 보니까 부흥초등학교, 부흥고등학교, 또 어떤 부흥교회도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삭개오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삭개오. 근데 이 삭개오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이었어요? 예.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으로 있을 때 세리장이었어요. 자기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두고 그리고 로마에 바치고 일부는 자기들도 이제 착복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삭개오를 싫어하는 거예요. 삭개오도 그걸 알아요. 그러나 물질은 많았던 것 같아요. 부자라고 그랬어요. 부자. 여러분 부자 좋아하시죠? 만나면 부자 되세요. 행복한 부자가 돼야지요. 자, 지위도 명예도 얻었어요. 부자도 됐어요. 그런데 마음이 즐겁지 않아요. 왜? 원래 부모님이 자기를 삭개오라고 이름을 지어준 것은 삭개오라는 뜻이 청결하다, 깨끗하다 이런 뜻인데 자기 이름의 뜻에 맞지 못하게 삶을 살아가니까 자기가 길을 걸어가면 뒤에서 백성들이 매국노 지나간다. 저 더러운 새끼, 아유 저놈의 새끼. 수근수근했단 말이에요. 괴로운 거예요. 그러던 중에 어느 날 자기 동네 여리고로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소식은 복음이지요. 복된 소식이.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순간 이 삭개오의 마음속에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내 인생이 뭔가 변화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냐. 그래서 이미 나가보니까 많은 회중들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가려버렸어요. 가려워서 예수님이 보이질 않아. 더군다나 자기는 키가 작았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약점이 키가 작은. 그러나 여러분, 신체의 조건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잖아요. 그리고 역대 훌륭한 일을 한 사람들 보면 다 키가 작았어요. 속담에도 키 크면 싱겁다고 그러는데. 예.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주신 내 신체의 조건과 남성, 여성 이런 거에 대해서 불평하지 말고 생긴 모습 이대로 주님이 만들어주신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좋은 줄로 믿습니다. 예. 회중들이 다 가려버렸습니다. 가려버렸어요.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는 얼마나 그 마음이 간절했는지 뽕나무로 올라갔어요. 뽕나무. 그러니까 예수님도 보이고 자기가 키 작은 것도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나는 주의 일을 하고 싶은데 자기의 어떤 개인적인 환경과 여건들이 마귀가 사용해가지고 그것을 갖다 들이대고 주저앉게 만들어. 또 수군수군하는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과 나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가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가리고 있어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성도요. 할렐루야. 그런데 내가 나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가려가지고 남편이 교회 못 나오고, 내가 예수님을 가리고 있어가지고 친척들이 예수를 안 믿겠다고 그래요. 주님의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해야 하고 성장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내가 그 부흥과 성장을 가로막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무리들이 수군수군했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다니. 이 회중들은 어떤 회중이에요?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다는 사실은 죄인을 인정한 그 삭개오를 받아들여 줬다는 것을 비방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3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느냐. 수군수군하는 예수님을 딱 가리고 있는 그런 무리들은 자신의 들보를 알지 못하는 그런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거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늘 언제나 남을 비방하고, 야, 저 사람 어떠냐, 야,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부흥한데, 어? 잘 모르는 거지. 내가 부흥되면 부흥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왜 이렇게 사랑이 없어? 내가 사랑이 있으면 사랑 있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이 회중들은 시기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니, 예수님이 수많은 군중 속에 한 사람 삭개오, 그것도 죄인에게 다가가시고 더군다나 그 집에서 하룻밤 머문다고 하니까 이 시기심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이 시기 질투 때문에 인생이 망해요. 시기심. 야, 참. 사울은 이 시기심 때문에 망했어요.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야. 여러분, 부흥은 내 속에서 쓴뿌리인 시기심, 질투심을 뽑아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남이 잘 되니까 잘 됨으로 나도 잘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옆에 사람에게 서로 얘기합시다. 그동안 시기한 거 용서하세요. 앞으로 얼마든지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앞으로 사촌이 아파트 사면 만세를 불러주세요. 속으로 그냥. 응? 씨부런 거. 아니, 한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형제들끼리도 서로 시기해가지고 질투하고 싸우고. 그게 뭐예요? 우리 민족은 시기하다가 망한다니까. 시기하지 말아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이 회중들은 시기했어요. 또 이 회중들은 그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꼭 예수를 보고자 하는 삭개오를 시선을 가리키고 예수님을 가려버렸어요. 십자가를 가려버리고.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하면 내가 교회 문턱에서 예수님을 가리고 있는가? 울산에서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들도 있지만 교회 부흥 성장을 가로막는, 오히려 저 교회는 폐쇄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교회도 있다니까. 목회하다 보면요, 참 저분은 딴 교회로 갔으면 우리 교회가 좀 더 부흥할 텐데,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목사님들 들어보니까. 우리 교회는 너무 감사해요. 예수님을 가리고 있어. 성도들의 봉사를 못하게 가리고 있어. 그래서 수근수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수근이야? 왜 그렇게 수근수근 거예요? 교역자들 비방이나 해서. 예? 그럼 복을 못 받아요. 사람이라는 것은 세워줘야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기들도 세워줘요. 자꾸 넘어지면 또 세워주고, 그렇기 때문에 걸음마를 걷고 그렇잖아요. 아니, 운전이 좀 서툴어서 운전 교습을 할 때 남편이 좀 세워주고 못해도 잘한다고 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나중에는 못해 먹겠다고 그러고. 아예 부부간에 운전 교습을 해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잘 세워서 사람 만들어주면 내가 힘이 없어서 넘어지면 그 부모를 자식이 또 세워주는 거지. 교회는 사람을 세워주고 인물을 세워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옆에 사람에게 서로 격려합시다. 앞으로 세워드릴게요. 할렐루야. 말만 들어도 얼마나 은혜가 돼. 앞으로 세워드릴게요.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에서 좀 약해요. 그래서 대통령을 세워놓으면 막 또 비방하고 끌어내리고. 왜 그런지 몰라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오셔서 죄인을 용서하시고 의로운 사람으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야. 비록 삭개오가 다른 사람이 죄인, 볼 때의 죄인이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젖혀놓고 삭개오의 집에 가서 하룻밤 머물면서 삭개오가 회개하고 구원을 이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성회는요, 다른 사람은 생각할 필요 없어요. 내 자신이 은혜를 받아야 돼요. 저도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아멘. 장로님들이 다 은혜 받고, 그래서 좀 빈들의 마른 풀이 이제 물된 동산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이슬을 맞고 이번에 다 살아나야 돼요, 교회가. 아멘. 새벽 기도가 살아나고 금요 기도회가 살아나고 오후 집회가 살아나고 수요 기도회가 살아나고. 할렐루야. 아멘. 내가 먼저 은혜를 받고 내가 부흥되면 아내가 부흥되고 남편이 부흥되고 자식들이 부흥되고 교회가 부흥되고 내 삶이 부흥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나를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그냥 부흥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내가 부흥되려면 우리가 해야 할 몫이 있단 말이에요. 첫째는 뭐냐? 이 삭개오가 실패한 인생 가운데 주머니에 돈은 있는데 너무 인생이 정말 기쁨도 없고 괴로워. 그래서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서 앞에 장애물을 다 극복하고 나가잖아요. 여러분들 가운데는 이미 이번 성에는 나하고 관계없어. 그것도 집사님이 돼가지고. 그러면 되겠어요? 두 번째는 뭐냐? 기회가 날마다 있는 게 아니에요. 여리고성으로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지나가시는 것이 늘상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기회를 잘 포착해야 돼요. 지금은 은혜 받을 때라. 하나님이 우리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사 은혜를 주시려고 다 계획하시고 드디어 오늘 저녁 디데이가 시작되는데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잘 여러분들 마음판에 새기고 매달려야 된단 말이에요.
새벽 5시, 저녁 7시 반. 그렇잖아요. 여러분, 암병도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할 기회를 가져야 되는데 그 기회를 놓치면 나중에는 사기 오기 가면은 기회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이번에 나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이 기회를 만들어 주셨는데 내 사업이 은혜를 받고 직장이 은혜를 받고 가정이 은혜를 받고 내가 은혜를 받아야 내 인생길이 풀리는데 이 기회를 우리가 우습게 여긴다. 기회 지나가면 안 돼요. 은혜를 받아야 내가 이번에 희생하면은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회갑잔치 옛날 했잖아요. 10남매 중에 다 와야 되는데 두 자녀가 빠졌거나 그러면은 온 사람 때문에가 아니라 오지 않은 자식 때문에 가슴이 아픈 거예요. 아니, 그렇게 자기 부모님 회갑잔치도 안 오고 나중에 나 아파트 사갔으니까 부모님께 와서 얼마만 도와달라고 하면 부모님이 주겠어요? 물론 주시는 부모님도 있지만 즐거움으로 주겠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7시간 중에서 이미 다 1시간도 나는 참석 못한다. 나는 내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교회 집회에 가고는 나는 1시간도 한 번도 참여한 일이 없어. 그러고서 하나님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 그게 되겠느냐. 앞뒤가 안 맞잖아요. 내가 희생하고 시간을 희생하고 다른 일들 모든 일들 다 젖혀놓고 주님 앞에 나와서 체면도 불구하고 뽕나무에 올라가는 삭개오와 같은 그런 심정으로 여러분들이 수종해서 이번에 매달리면 하나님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부흥하면은 그 다음에 연이어서 모든 것이 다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마음판에 여러분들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모시고 난 이후에 갑자기 벌떡 일어서더니 내 재산 절반을 내놓겠다는 거예요. 구제하기 위해서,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근데 이 삭개오는 부자야. 그 당시 부자면 얼마인지 모르지만 울산에서 여러분들 부자 소리 들으려면 얼마나 있어야 돼요? 한 100억까지면 부자 소리 듣습니까? 그래요? 한 200억 있어야 부자 소리 듣나요? 아니, 200억 부자가 갑자기 일어나서 100억을 내놓겠다는 거야. 이 사람 제정신이야?
못하잖아, 우리는. 못해. 만일 우리 교회에 200억 부자가 있어가지고 목사님 내가 100억 내놓겠습니다. 그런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100억 헌금이 들어오면 이 옆에 땅 사고 교육관 <laughs> 올리고 구제 선교 얼마나 많이 하겠어요. 그렇잖아요. 큰일 났네. 이제 재산 반절 다 내놓게 생겼네. 이게 부흥한 사람의 놀라운 파워예요. 파워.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자기 집에 즐거운 마음으로 오셨다. 이것은 삭개오가 그렇게 평생 즐거웠던 일이 없어요. 인생의 삶이 기쁨으로 부흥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삭개오가 부흥되니까 구원이 그 집에 이르렀고, 그 다음에 100억을 자기 재산을 절반을 내어놓은 뭐 100억이 되든지 얼마 되든지, 그리고 남의 것을 훔친 토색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 인간관계가 완전히 회복되니까 사람 만나기를 좋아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저 삭개오 삭개오, 도둑놈 도둑놈, 사기꾼 사기꾼 그러던 자들이 이 삭개오를 얼마나 받들어 섬기고 환영했겠어요. 정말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이 된 거예요. 여러분, 내가 부흥되면은 모든 것이 다 부흥되게 돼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부흥하겠다는 간절한 마음을 우리 주님은 이미 읽었기 때문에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예수님의 엄청난 영역에 의해서 삭개오라는 이름을 거기서 알았던지, 아니면 삭개오가 유명인물이니까 예수님도 그 지역에서 그를 알았는지, 어쨌든 우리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부른 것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을 가졌을 때 그 마음을 예수님은 다 이미 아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노력하면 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뭐가 그렇게 바빠요? 바빠서 못 죽어요? 은혜 받는 것보다 더 이상 바쁜 게 어디가 있어요? 만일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있다고 하면, 내가 옥동중에 아무개 장로, 아무개 권사, 집사 등등 성도에게 은혜를 주고 복을 주려고 날짜를 정하고 거기 왔는데, 이것들이 딴 데 자꾸 빠져나가고 그러면 하나님이 언제 은혜를 주겠어요? 그러고 자기가 또 아쉽을 땐 또 날 찾아와서 복 달라고 눈물을 찔찔 흘리면서 기도해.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위치에 있어 봐도.
그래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이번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강사님을 통해서 대신 하나님이 그 입을 사용해서 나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을 때 우리는 참여해서 그 말을 들으면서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잘못된 것은 회개하면 하늘문이 열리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집회 후의 결과를 한번 기대해 보세요. 우리가 해놓고 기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여 내가 부흥케 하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간절한 삭개오의 마음과 같이 또 내 앞에 있는 장애물, 키가 작은 것, 개인적인 문제, 회중이 앞을 가렸다, 사업적인 모든 바쁜 일들을 다 접어놓고 뽕나무에 올라가는 심정으로 주님의 성전에 여러분들이 올라온다면 우리 하나님은 삭개오에게 내려주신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우리의 영적인 문제가 회복되어서 하나님과 만나게 되면 육신의 건강도 회복되고 내 가정도 회복되고 자녀들도 회복되고 앞길이 열려지고, 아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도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매달려 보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우리 성회를 위해서 우리 자신이 이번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이제는 예수님을 가로막고 있던 우리가 예수님이 나타날 수 있는, 보여질 수 있도록 내가 삭개오와 같은 인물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한 음성으로 기도.